안녕하세요, 민이의 다육입니다. 네, 민이의 다육에 있는 빨강포트 국민다육 소개영상 2부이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빨강포트 국민다육은 방문하시면 1,500원, 택배는 2,000원입니다. 그리고 택배 주문하실 때 5만원 미만 주문하시면 택배비가 4,000원이 발생이 되고요. 5만원 이상 주문하시면 택배비가 무료입니다. 자, 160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재고가 없는 아이들은 가급적 소개를 안 해드려요. 이게 또 주문을 했는데 제가 품절되면 서로가 또 곤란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재고가 좀 넉넉한 아이들 위주로 영상을 보여드리고요. 자, 이 당인부터 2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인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얇은 잎장으로 색깔 잘 들어가고 있고요. 당인의 경우에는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다른 다육보다 하엽도 빨리 지고 배고프다는 신호를 잘 주기 때문에 그러한 특징이 있고요. 이렇게 당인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폴리린제아나입니다. 폴리린제아나. 이 폴리린제아나는 약간 새엽으로 뻗어나가고 잘 빨개지고요. 아르케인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런 폴리린제아나 있고요. 이런 폴리린제아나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벽어연 금입니다. 벽어연 금이 있고요. 자, 이렇게 노란빛이 선명하게 티가 나는 게 특징입니다. 벽어연금. 쭉쭉 늘어지는 느낌도 있죠. 이 벽어연금이. 제가 지금 벽어연도 지금 들어왔는데 벽어연이 좀 안 보이네요. 이런 벽어연 금도 이렇게 넉넉히 있고요. 노란색이 딱 영상에서도 보면 확연히 티가 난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홍대화입니다. 홍대화. 저는 홍대화를 그냥 뭐 정갈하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홍대화가 의외로 멀리 계신 분들 택배 주문이 굉장히 많은 다육이에요. 홍대화가. 이게 사람마다 이렇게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그 취향을 다 존중을 하는데 홍대화 인기 많은 다육이죠. 제가 좀 물을 말렸네요. 이게 제가 관수를 하면 얼굴은 더 커지고요. 이런 홍대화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크라시엔 라이언입니다. 크라시엔 라이언. 약간 주황빛으로 물들어주는 게 특징이고요. 세월이 지나면은 일정 시기가 되면은 자구가 잘 생깁니다. 목질화도 해주고. 자, 이런 크라시엔 라이언 예전에는 3두 4두도 많았는데 지금은 거의 2두만 남아 있습니다. 자, 이런 크라시엔 라이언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친구 모모카 금입니다. 모모카 금이 둥근 잎빛이 우리대 금이고요. 자, 이런 모모카 금이 외두지만은 아주 깔끔하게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모카 금이 있고요. 모모카 금 목질화 잘하기 때문에 외두 한번 적심해서 나중에 적심군생으로 키워도 멋스러움이 있습니다. 자, 이런 모모카 금이 있고요. 자, 정야입니다. 정야가 환엽성도 가지고 있고 굉장히 깔끔해서 이쁜데, 이 친구가 좀 물 상면에 잎장에 물이 닿으면 좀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좀 잘 녹죠. 그러한 부분만 아니면은 꽤나 이쁜 다육인데 그러한 부분을 좀 주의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정야 있고요. 자, 미니마입니다. 미니마가 잎장수가 굉장히 촘촘히 많으면서 얼굴도 적당히 사이즈가 있죠. 자, 이런 미니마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미니마 있고요. 자, 블루클라우드예요. 지금 블루클라우드가 3두 이상은 많이 나갔고요. 블루클라우드 굉장히 흔하지 않은 다육이고요. 자, 자연군생입니다. 이 블루클라우드 지금 2두인데, 자, 이 친구는 하나가 녹았죠. 이렇게 녹은 자리가 딱 티가 확 나네요. 자, 이런 블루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지금 자연군생인데 2두 위주로 남았고요. 자, 이런 블루클라우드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용이고요. 부용이 빨갛게 아주 멋진 색깔로 물들어주고 있네요. 자, 솜털이 있고, 솜털이 있는 게 특징이고, 금황성보다는 잎이 좀 다소 좁은 느낌이 있죠. 그렇지만은 금황성보다는 색감은 부용이 좀 더 뛰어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용 있고요. 자, 그리고 로일라이트가 있습니다. 로일라이트. 이 로일라이트는 좀 피멍이 특징이 있고요. 자, 이 로일라이트도 잇꽂이 자연군생입니다. 여기 잇꽂이에 흔적이 있죠. 자, 이런 로일라이트도 자, 전부 2두 이상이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런 아이들 피멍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자, 이런 로일라이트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160여 가지인데 아마 영상에 나가는 거는 160까지는 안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라일락입니다. 자, 보라색 다육의 대표적인 다육이고 라일락이 있고요. 이 라일락의 경우에는 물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라일락. 나중에 진짜 묵어서 목대로 만들면은 굉장히 멋진 게 라일락인데 물은 좀 좋아하는 게 특징이에요. 라일락 있고요. 자, 그리고 러우입니다. 러우가 이렇게 외두도 이렇게 환엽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웬만하면은 군생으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군생도 이렇게 멋지게 자리 잡고 있고, 아무래도 외두보다는 군생을 선호하실 테니까 외두는 제가 뭐 간직해서 키우고요. 웬만하면 군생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코멘트가 없을 경우 코멘트로 뭐 외두를 원하시면 말씀을 해주세요. 자, 이런 러우 있고요. 자, 올리비아도 있습니다. 올리비아 자구 참 잘 낳죠. 이 꽂이 하면은 그냥 군생이 잘 나와요. 올리비아도. 이런 올리비아도 넉넉하게 있고요. 아까 이제 보여드린 부용의 친구격인 아이가 이 금항성입니다. 금항성이 부용보다는 입장이 좀 넓은 편이고 색감이 좀 더 밝은 편이죠. 좀 아까 부용보다는 좀 화사한 느낌이 있어요. 이 금항성이. 이런 금항성도 있고요. 자, 그리고 간주입니다. 간주. 이 간주도 약간 미인 느낌이 나는 다육이고요. 목질화를 잘 하는 편이고, 그리고 잎이 통통하면서 약간 밝은 보라색 느낌이 굉장히 귀여운 다육입니다. 이 간주도. 이런 간주도 있고요. 간주 참 귀엽죠. 그리고 국민이로 내려온 지 얼마 안 됐죠. 간주가. 중국에서 옛날에 굉장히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빨간 포트로 안 됐다가 빨간 포트로 최근에 내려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사이파 있고요. 사이파가 참 꽃 피면 꽃이 화사하게 피는데 가을에 폈던 것 같아요. 제가 경험상 가을에 주로 폈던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로네반스 보입니다. 로네반스도 이렇게 쭉 보이고 있고요. 자, 메비나입니다. 메비나. 메비나가 군생이 이렇게 물들면은 빨간색 별처럼 이쁜 게 좀 특징이고요. 메비나 군생 참 이쁜 다육 중에 하나예요. 자, 백봉입니다. 백봉. 백봉이 약간 물들면은, 자, 백봉이 물들면은 약간 복숭아 색깔로 물드는 게 특징이죠. 입장도 넓고요. 이런 백봉도 있고요. 목질화 하면은 참 이쁘고요. 이런 백봉 있고요. 자, 그리고 피어리스입니다. 피어리스, 피오나라고도 불리우고, 피어리스도 보라색 다육 중에 하나이죠. 여름에 색도 잘 안 빠지고요. 키우기도 굉장히 무난히 쉬운 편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피어리스 있고요. 자, 그리고 고사홍이 있습니다. 고사홍. 미니 고사홍과 고사홍은 다른 아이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일반적인 고사홍은 좀 입장이 매끈매끈한 느낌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 또 새로 들어온 아이 굉장히 깨끗한 고사홍 보시면은 고사홍 입장은 굉장히 맨들맨들하고 깨끗한 느낌을 주는 게 특징입니다. 약간 그리고 주황색, 브라운, 갈색으로 물들어가는 성격도 있고요.
자, 그리고 양로가 있습니다. 양로. 자, 섭세실리스금이 양로금이고요. 양로가 좀 연한 하얀색에서 자구 굉장히 잘 나와요. 오래 키우면은 자구 굉장히 진짜 잘 나으니까 이렇게 저렴한 거 오래 키우셔서 군생으로 만드시는 재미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손톱에 포인트가 있는 비안트이고요. 비안트 저는 이쁜 것 같은데 이상하게 저는 비안트를 잘 못 팔아요. 비안트가 손톱이 포인트가 있고 한데 이렇게 비안트가 많이 있습니다. 비안트가 꽤 매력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비안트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그리원이 있고요. 에그리원 꽃 지금 노랗게 폈죠? 이 에그리원도 노란 꽃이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에그리원도 자구도 잘 낳고요. 에그리원, 그리고 나중에 이제 오래 키워가지고 목대 만든 다음에 잎장 오므라들면서 이렇게 군생 만드시면은 꽤 이쁜 게 에그리원입니다. 이런 에그리원 있고요. 자, 그리고 녹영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녹영도 이렇게 또 어제 들어온 녹영도 이렇게 초록색의 녹영도 보이고요. 홍란이라고 하죠. 다육아트 하시는 분들이 포인트 잡으려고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고요. 이 녹영 있고요. 자, 다음은 월동자이고요. 이 월동자 같은 경우는 실내에서 키우는 다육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색깔의 변화보다는 그냥 무난히 색깔의 변화를 기대하는 것보다는 무난히 이쁘기 때문에 실내에서 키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월동자 있고요. 자, 그리고 손톱이 포인트가 있는 이렇게 실버스타도 많이 보입니다. 이런 실버스타도 많이 보이고 있고요. 자, 오팔리나가 지금 이렇게 튼실하고요. 이렇게 자구 달린 아이들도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이런 오팔리나 보이고요. 자, 그리고 희성금입니다. 희성금도 이렇게, 희성금 합식하면 굉장히 이쁘죠. 희성금이 지금 이 정도 있어도 내일 또 들어옵니다. 제가 내일 또 농장에 가기 때문에 농장에서 희성금이 내일 또 좀 들어옵니다. 희성금 있고요. 자, 그리고 러블리 로즈가 제가 바빠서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러블리 로즈가 꽤 많이 나갔는데 지금 이렇게 러블리 로즈 이렇게 보이시죠? 그럼에도 많이 있어요. 지금 러블리 로즈 저쪽에 또 실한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러블리 로즈도 많이 있고요.
자, 그리고 저는 여기 지나가다가 좀 보이는 게, 저는 이 피그렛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 꽃이 자연군생인데 피그렛이 굉장히 무난히 이쁩니다. 약간 에케베리아인데 좀 오래 키우다 보면 창 느낌도 나고 잘 빨개지고요. 그리고 강해요. 피그렛이. 피그렛 좀 강한 편이고 이런 피그렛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그렛도 많이 막 흔한 편은 아니에요. 국민이 하는 집 보면 피그렛 파는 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그린이 있고요. 이게 그린이 오래 묵히면 약간 오렌지빛 나죠. 이런 그린이도 많이 있고요. 자, 연봉도 보입니다. 연봉도 아주 환엽으로 가지런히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네요. 이런 연봉도 아주 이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레드왁스입니다. 레드왁스 새엽이지만은 심심치 않게 금도 나오고요. 그리고 키우기가 정말 쉬워요. 저렴하게 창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이거 레드왁스 이렇게 정말 색깔 이쁘게 됐죠. 이 레드왁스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니버거입니다. 타이니버거. 이런 타이니버거도 이렇게 보입니다. 타이니버거. 자, 이 다육도 진짜 흔하지가 않은 다육이에요. 후레뉴고요. 후레뉴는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은 여기 조금 얼굴 실한 아이들이 있는데, 후레뉴는 대품으로 키워서 목질화하면 아주 이쁘죠. 후레뉴가 진짜 통통하면서 약간 오렌지빛으로 또 물드는데 후레뉴 대품이 또 흔하지도 않고요. 이런 후레뉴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토사 솜털 다육인데 빨갛게 물드는 세토사 있고요. 자, 블루엘프도 보입니다. 블루엘프, 이렇게 블루엘프도 보이고 있고요. 자, 릴리시나도 보이죠. 프릴류 다육의 대표적인 아이고요. 자, 마디바, 그리고 요즘에 가격이 많이 착해진 크리스피 뷰티도 외국에서 처음으로 수입돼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유통되기 시작하는 건데, 몇 년 전부터는 됐지만은 크리스피 뷰티도 마디바의 종류 중에 하나, 마디바 릴리시나의 교배 쪽에 하나예요. 이렇게 프릴류가 이렇게 있는데 크리스피 뷰티도 이렇게 프릴이 굉장히 특징인 다육인데 릴리시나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염자금이 있고요. 염자금 색감이 정말 뛰어납니다. 염자금.
자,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런 크리스마스도 저렴하게 시작하는 창에서는 굉장히 쉽고요. 처음에 저렴하게 창 시작할 때 크리스마스 한번 해보시는 것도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야, 여기 굉장히 많이 이뻐졌네요. 제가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 레드 파우더예요. 레드 파우더. 이 레드 파우더가 선인장 연구에서 개발한 품종인데 백분 함량이 높고요. 새엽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들어가는 게 상당히 이쁜 품종입니다. 백분과 이 핑크빛이 조화를 이룰 때 정말 이쁜 게 이 레드 파우더고요. 저쪽에도 많이 이뻐지는데 이런 레드 파우더도 추천드립니다. 자, 브레이브도 이렇게 핑크색 라인을 멋지게 그려주고 있고요. 이렇게 브레이브 지금 굉장히 잘 굳었네요. 브레이브가. 자, 그리고 원종 프리티. 원종 프리티는 이렇게 조그만 자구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을 때 너무 이쁘죠. 자, 이런 원종 프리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앙팡금이 보입니다. 앙팡금. 자, 이런 앙팡금도 알록달록 색감이 아주 뛰어나죠. 자, 이런 앙팡금 보이고요. 자, 그리고 통통한 게 특징인 오비리데도 있습니다. 오비리데. 굉장히 통통한 게 특징입니다. 오비리데. 자, 정야금입니다. 정야금. 이렇게 삼방금 형태가 흐릿하면서도 그래도 굉장히 잘 보이는 게 특징이고요. 이 정야금, 이런 정야금도 굉장히 짱짱합니다. 정야금. 자, 그리고 모닝듀예요. 모닝듀. 모닝듀가 묵으면 진짜 멋진 연꽃처럼 됩니다. 그런 게 진짜 매력 덩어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모닝듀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을 해서요. 자, 이번엔 송춘인데요. 자, 송춘도 이렇게 자구 하나씩 물고 있고요. 이게 적심을 해가지고 자구가 다 하나씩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또 하얀 꽃도 펴주고 있네요. 자, 이렇게 송춘도 넉넉히 있고요. 자, 그리고 핑클루비입니다. 색감 너무 좋고요. 이렇게 외두도 색감 너무 좋고요. 군생도 많이 있어요. 지금 막 이렇게 2두 이렇게 군생도 많이 있고 3두는 많이 없는데요. 2두까지는 많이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짱짱한 상태이고요. 이렇게 핑클루비, 굉장히 유니크한 4두가 있습니다. 핑클루비. 자, 이런 핑클루비도 있고요.
자, 파필라리스입니다. 자, 이렇게 파필라리스, 이게 수형 좋고요. 파필라리스가 굉장히 초록초록하지만 이 파필라리스의 경우에는 이렇게 야생화처럼 열매 같은 꽃이 피죠. 이렇게 그러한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파필라리스. 자, 그리고 파랑새가 보입니다. 파랑새 굉장히 많이 사랑받고, 또 묵으면은 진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분홍색으로, 그러니까 분홍새가 됩니다. 분홍색으로 묶는 게 진짜 환상적이라고 볼 수 있는 이 파랑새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 굳어져 가고 있죠. 파랑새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쁜 거. 이런 파랑새 있고요. 자, 그리고 아까 송춘이랑 비슷한데 샹그릴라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샹그릴라 진짜 좋아하는 게, 이게 목질화 해가지고 이렇게 묵은둥이 만들면 정말 이뻐요. 샹그릴라가 자구도 잘 낳고요. 이렇게 또 빨갛게 물들거든요, 샹그릴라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다육이고요, 샹그릴라. 자, 이런 샹그릴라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커스예요, 마커스. 자, 이 적심에서 자연은 아니고 적심군생이고요. 자, 한 몸입니다. 마커스가 통상적으로 농장에 나올 때 한 몸으로 안 나오는데, 이렇게 지금 이 친구 수형 괜찮죠? 이게 굳히면 또 오렌지색 이렇게 물들어가는데, 이런 마커스 군생입니다. 마커스도 이렇게 한 몸으로 있고요. 이 친구 철화변이네요. 좋아요, 좋아. 이런 친구는 철화변이로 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누다입니다. 누다인데 1,500원 누다가 이렇게 아주 멋진 목대까지 있는 아이가 있어요. 이거는 적심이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보니까 수형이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지금 멋지게 묵어가고 있는 아이도 있는데, 자, 이거는 우리 집에서 좀 묵었고요. 누다는 조금 더 들어올 거예요. 누다는 꾸준히 나가기 때문에. 이런 친구도 좀 묵어가지고 얼굴 이뻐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방울복랑 보이고요. 방울복랑, 이렇게 방울복랑도 보이고 있습니다. 방울복랑도 굉장히 밥이 좋습니다. 방울복랑도. 자, 그리고 에케베리아 중에서는 가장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도테랑이에요. 너무 이쁘죠? 도테랑 지금 보시면은 백분감도 있고 잎이 너무 이뻐요. 지금 색감과 잎장도 정갈하고요. 자, 거의 뭐 가장 이쁘다고 볼 수 있는 이 도테랑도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조금 이동을 해서요.
자, 프리티 있습니다. 프리티 보이고요. 이렇게 프리티는 각몸이에요. 한 몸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동글동글 귀여운, 통통하면서 귀여운 노마 보입니다. 노마. 이렇게 노마가 보이고요. 자, 국민다육 영상은 2부까지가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3부까지 넘어가지 않을 것 같고요. 2부는 영상이 다소 길 수 있는데 제가 짧고 간결하게 보여드리는 걸 좋아하는데 2부는 사정상 다소 좀 길게 나오게 됐습니다. 자, 그 부분 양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카카오 팁스입니다. 카카오 팁스가 이 빨간 포트 1,500원짜리로는 아주 흔하지가 않죠. 저희 생당전 부근 빨개지고 있고 이렇게 이런 아이들 멋지게 굳어 있네요. 이런 카카오 팁스 있고요. 자, 그리고 벤바디스 있습니다. 벤바디스도 입장수도 많고 지금 멋져지고 있어요. 벤바디스. 이런 아이보다는 아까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굳혀져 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벤바디스 있고요. 자, 주황색으로 물드는 에게리아 있습니다. 에게리아. 이렇게 에게리아 있고요. 자, 골드윈입니다. 골드윈. 자, 말간이 골드윈에서 시작됐는데, 자, 이런 골드윈이 있습니다. 골드윈. 골드윈도 이제 빨간 포트로 내려왔어요. 자, 이런 골드윈 보이고요. 자, 천우엽 변경입니다. 천우엽 변경. 이렇게 천우엽 변경도 노란색으로 이렇게 이뻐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마디바. 1,500원짜리가 마디바가 있죠. 이제 마디바가 잇꽂이가 되다 보니까 마디바가 이렇게 잇꽂이 군생도 있고요. 이런 마디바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로비스타도 이렇게 얼굴도 시원시원하게 크고 이뻐지고 있고요. 이런 멋진 로비스타도 있습니다. 로비스타도 보이죠? 자, 히아리나입니다. 히아리나. 이렇게 히아리나도 반듯한 얼굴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히아리나도. 자, 그리고 이번에 바이솔 두 종류가 들어왔고요. 자, 이 하나는 블랙탑 바이솔입니다. 블랙탑. 블랙탑 바이솔이 가장 저렴하면서도 무난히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봤을 때 이런 블랙탑 바이솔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옆에는 붉은 솜털 바이솔입니다. 붉은 솜털 바이솔이 있습니다. 아마 올해는 바이솔 판매를 거의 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바이솔이 판매가 저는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 바이솔은 거의 판매를 안 할 예정이고요. 이런 붉은 솜털 바이솔 있고요. 자, 그리고 시크릿입니다. 이 솜털이 대표적인 다육, 이런 시크릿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자, 그리고 자, 동미인도 있습니다. 이런 동미인 있고요. 동미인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선스타예요. 선스타도 입장이 독특한데 선스타 합식해 놓으면 정말 이뻐요. 이런 선스타 진짜 강추드리고요. 선스타, 이런 선스타도 보이고 있습니다. 합식하면은 정말 강추드립니다. 자, 모울려 보이고요. 이렇게 입장이 독특하면서도 탑도리과하고 루페스트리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이런 모울려 있고요. 자, 리틀 잼입니다. 리틀 잼이 꽃이 굉장히 만발을 했죠. 자, 이 꽃이 만발을 한 리틀 잼 보입니다. 자, 라디칸스고요. 라디칸스가 자, 내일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내일 오후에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지금 이렇게 남았는데, 라디칸스 자, 택배로 주문하시고 싶은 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내일 굉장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라디칸스 지금 이렇게 있고요. 자, 집시 자연군생이고요. 2두지만은 입장도 크고 굉장히 이쁩니다. 이런 집시 군생들이 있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이렇게 집시 군생들 보이고요. 자, 또 조금만 이동을 해서 몇 가지 안 남았기 때문에 이동을 해서 촬영 마무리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레드베리고요. 자, 이 레드베리가 지금 너무 이쁘게 묵어서 이렇게 산딸기처럼 굉장히 많이 이뻐졌는데요. 레드베리 뭐 사계절 내내 사랑받는 다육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레드베리 있고요. 자, 그리고 오로라도 보입니다. 오로라는 재고가 약 한 50개 남은 것 같아요. 이런 오로라도 보이고요. 자, 그리고 루비파인이 점점점 빨개지고 있습니다. 지금 주황빛인데 처음에 들어왔던 녹색보다 점점점 이제 물 들어가고 있어요. 이런 루비파인 있고요.
자, 그리고 애성이 보입니다. 애성이 이렇게 또 붉은색 라인 그려가면 굉장히 이쁜 다육이에요. 애성이 지금 애성이 자구가 굉장히 많고요. 이런 애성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멕시코 미니마이고요. 멕시코 미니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자구 잘 달고 나오잖아요. 이 친구 저기 빨간 포트로 구매하셔도 자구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추천드릴 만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4개 달고 나왔어요. 멕시코 미니마. 자, 이렇게 멕시코 미니마 자구 굉장히 잘 달고 나오는 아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마지막 적귀성도 이렇게 보이고 지금 빨개지고 있는 중이에요. 한 몸이고요. 적시물에서 한 몸인데 굉장히 깔끔하지만 색은 더 빨개질 겁니다. 이런 적귀성도 많이 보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기 백운무까지 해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백운무 있고요. 이렇게 꽃대 올려주고 있는데 금방 필 것 같긴 해요, 백운무가. 자, 이런 백운무가 보이고 있습니다. 백운무 보라색 꽃이 굉장히 이쁜 다육이죠. 자, 이렇게 백운무까지 해가지고 민이의 다육 빨강포트 국민다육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아, 저기 또 있네요. 아까 제가 보여드리지 않은 아이 중에 샴페인이 있습니다. 샴페인. 이렇게 샴페인이 통통하면서 지금 많이 이뻐지고 있고요. 자, 이런 샴페인까지 해가지고 민이의 다육에 있는 빨강포트 국민다육 보여드렸습니다. 자, 내일 제가 이 영상이 나가고 또 3월에 주말 세일 영상이 나갈 예정이에요. 나갈 예정인데 이번 세일 정말 좋은 아이들 많습니다. 진짜 가격도 정말 좋고 정말 괜찮은 아이들 많기 때문에 자, 주말에 많은 방문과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많이 애쓰셨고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